안녕하세요. 디자인박스 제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방탄소년단의 신곡 버터의 앨범 커버를 리메이크 해볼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할까요? 자, 앨범 커버 원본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버터가 흘러내리는 모양과 버터 위에 글자가 새겨진 것들 다 표현을 해볼 겁니다. 우선 spline을 먼저 선택을 할게요. Top view로 전환하겠습니다. F2를 누를게요. 여기서 하트를 만들어야 되는데 너무 정성스럽게 예쁘게 만들지 말고 둥글둥글한 모양으로 가보겠습니다. 점을 6개 정도 찍어서 만들면 돼요. 이렇게 모양이 별로 안 예쁘죠? <laughs> 그래서 점을 선택해서 하나씩 조절을 해야겠네요. 자, 둥글둥글한 하트 모양이 됐죠? 이 상태로 F1을 눌러서 다시 원래 시점으로 돌려놓겠습니다. Extrude NURBS를 적용해서 두께를 만들어 줄게요. Alt 누른 채로 여기 보이는 녹색 큐브 모양 클릭. 두께가 생겼는데 너무 각져 있죠? Caps라는 탭으로 가볼게요. 오른쪽 하단에 Caps 탭을 누르면 됩니다. 사이즈 쭉 올려주면 둥글둥글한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segment도 조금 올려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버터 하트는 만들어졌고요. 다음 아래 흘러내린 모양도 만들어 볼게요. 역시나 F2를 눌러서 top view로 가겠습니다. Pen tool을 누를게요. 원본 모양을 보면서 따라 만들면 더 그럴듯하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한쪽 끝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둥글둥글한 형태로 쭉 이어서 만들게요. 끝으로 그냥 연결하고 마무리. 다시 F2 눌러서 원래대로 돌아온 다음에 여기 너무 튀어나왔네요. 조금만 교정해주고 얘도 역시나 Extrude NURBS를 적용할게요. 이렇게 두께가 생겼는데 아까 전에 Caps를 조절했기 때문에 Caps 탭으로 설정이 돼 있을 거예요. 그냥 이 상태에서 사이즈를 조금만 올려주고 그 다음에 다시 Object 탭으로 가볼게요. 여기선 offset을 조절하는데 좀 낮게 설정하거나 아니면 반대로 마이너스로 이렇게 보내도 되겠습니다. 살짝만. 자, 지금 흘러내린 모양까지 완성은 됐는데 모양이 좀 마음에 안 들면 역시나 좀 조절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점 모드로 조금씩 이동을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됐고요. 자, 이번에는 위쪽에 글자를 새겨볼게요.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을 제가 더보기란에 올려놨습니다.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을 제가 더보기란 링크에 올려놨습니다. 두 개의 파일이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요 위에 글자를 올리는 거고요. 하나가 원본일 겁니다. 자, 원본 버터 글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이라이트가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다 지워주고 저장을 할 거예요. 그래서 A 누르고서 여기 A는 Direct Selection Tool입니다. 선택하고 Delete, 또 선택하고 Delete.
여기도 delete 이렇게 해줄 거예요. 배경도 같이 없애고 마지막 글자만 따로 저장을 하면 되겠는데, 글자 저장할 때 파일 Save As 누른 다음에 저장, 여기서 일러스트레이터 8을 선택해야 됩니다. 밑에서 세 번째입니다. 오케이. 이렇게 깔끔한 글자를 저장할 수 있겠죠. 자, 그대로 불러옵니다. 파일, Merge Project 글자 불러오고 이런 창이 열릴 거예요. 여기서 선이 연결된 것들을 조절할 자신이 없으면 그냥 체크를 다 끄고서 OK를 누르는 게 좋아요. 그냥 OK 누를게요. 버터 로고가 이렇게 아래쪽에 생겨나게 됐습니다. 크기를 좀 키워볼게요. 이렇게 쭉쭉쭉. 자, 일단 보이는 상태에서 작업하기 위해서 Extrude랑 Spline을 전부 다 비활성화 할게요. 살짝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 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중앙으로 가져오겠습니다. Reset Transform 또는 R23 버전 이하에서는 Reset PSR입니다. 클릭해서 중앙으로 맞춰줄게요. 이 상태에서 버터 그룹 안에 있는 spline들을 전부 꺼낼게요. 그리고 얘네들을 합쳐주겠습니다. Object를 합치는 기능은 오른쪽 클릭하고 Connect Object plus Delete라는 기능입니다. 중간에서 좀 밑쪽에 있어요. 하나의 object로 합쳐졌죠? 이 상태로 Extrude NURBS 적용. 너무 두꺼워요. 좀 얇게. 그 다음에 살짝 돌려주고 위로 올릴게요. 자, 나머지 버터와 녹아내린 거 쭉 드래그해서 체크를 활성화 시켜줄게요. 얘는 글자, 얘는 이제 녹은 거, 그 다음에 요거는 몸통이니까 이름을 좀 바꿔주면 편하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살짝 겹쳐줄게요. 글자를 내려서 이렇게 살짝 겹쳐주고 크기를 좀 줄이고 중앙을 좀 맞춰주고 Volume Builder를 꺼낼 겁니다. Alt 누른 상태에서 Volume Builder 클릭, Volume Mesher 역시 Alt 누른 상태에서 클릭하면 Volume Mesher가 위에 들어가고 Volume Builder가 그 아래에 있고 나머지 애들은 또 그 아래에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볼륨 모델링 할 준비가 된 거겠죠. 자, Volume Builder 안에 들어가 볼게요. 전부 다 하나로 뭉쳐 있습니다. Voxel 사이즈를 낮춰주면 이걸 좀 더 명확하게 볼 수 있게 됩니다. 혹시 너무 많이 낮추다가 컴퓨터가 튕길 수도 있으니까 저장 지금까지 안 했던 사람들은 여기서 저장하세요. 자, 저는 voxel 사이즈를 3cm까지 낮췄습니다. 모양은 예뻐졌는데 문제는 각진 모양이 많이 보이고 있어요. SDF Smooth라는 걸 클릭해서 둥글둥글한 모양을 만들어줄 겁니다. 한 단계를 더 올려줄까요? Voxel distance 3. 더 많이 녹은 것 같죠? 문제는 또 글자가 안 보이네요. 글자를 union이 아니라 subtract를 적용할게요. 자, 안으로 파줘야 되는데 글자를 smooth 밑에 두면은 같이 둥글둥글해져서 글자가 잘 안 보이게 됩니다. 글자를 위로 올릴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했더니 선명한 글자가 보이기 시작하죠. 자, 이렇게 해서 모델링은 끝났고요. 재질을 적용해 볼게요. Octane Render로 할 겁니다. 자, Octane 로고 버튼까지 누르고요. 여기 위에 있는 선 3개를 선택하고 쭉 끌고 가서 옆에다가 배치를 해보겠습니다. 정사각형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render 세팅에 가서 width랑 height를 정사각형으로 맞춰줄게요.
Save도 역시나 들어가서 save 위치 지정과 PNG 설정까지 해주고요. 여기서 알파 채널 체크를 하는 걸 잊지 마세요. 배경을 없앤 상태에서 render할 겁니다. 그리고 Octane render의 경우에는 Octane render까지 이렇게 render를 해서 활성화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상태예요. 자물쇠 버튼 누르고 크기를 좀 줄여서 원본 사이즈를 파악해 볼게요. 지금 이런 식으로 글자가 따로 튀어나와 있는 상황이 발생할 경우에는 그냥 볼륨 옵션을 껐다 켰다 해주면은 원래대로 돌아가겠습니다. 가끔 생기는 Octane 오류예요. 자, 그리고 재질, Material, Create, Octane Glossy Material 적용하겠습니다. Glossy Material은 반사도가 높은 재질입니다. 끌고 와서 적용을 하고요. 더블 클릭해서 열어서 노란색으로 좀 맞춰줄게요. 약간의 roughness를 넣을게요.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좀 밋밋한 느낌이 들잖아요. 빛을 넣어줄 건데 Light, Octane Targeted Area Light를 넣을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아무것도 object가 선택이 되어 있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클릭하면 Octane Light와 Light Target 이렇게 두 개의 object가 생성이 됩니다. 우선 원본 앨범 커버를 보면 그림자 져 있는 곳과 하이라이트들이 같이 보입니다. 비슷하게 맞춰줄게요. 그래서 이 라이트를 F2 눌러서 top view로 보면서 살짝 측면으로 이동시킬게요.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서 좀 얇게 설정해 주겠습니다. 그랬더니 하이라이트들이 이렇게 생겨나고 있죠? 하얗게. 앞에 보이는 게 너무 거슬리기 때문에 Octane Light Tag가 있습니다. 여기 빛을 좀 약하게 해주고 Visibility 탭으로 가서 이 두 개의 체크를 다 꺼주세요. 그럼 이렇게 깔끔하게 사라진 모양이 되겠죠. 다시 top view로 돌아가서 이 Octane Light를 그대로 컨트롤 누른 상태로 복사해서 반대편으로 가져갈게요. 그랬더니 위에도 이렇게 하이라이트가 생기고 있습니다. 조금 길게 가면은 이렇게 S자 모양이 나오죠? 실제 앨범 커버에도 이런 모양이 있으니 대충 좀 맞춰주겠습니다. 저쪽 빛은 좀 밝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앞쪽이 그림자 지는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라이트 세팅에 가서 파워를 좀 올려줄게요. 자, 하나 더 놔보겠습니다. 컨트롤 누른 상태로 이렇게 이동을 해서 앞쪽 왼쪽 대각선으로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얘도 역시나 파워를 좀 약하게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고 나니 뭔가 맛있어 보이는 버터가 완성이 됐죠? 자, 이대로 render 세팅에 들어가서 여러분들 원하는 샘플 세팅과 Direct Light에서 적당히 샘플 세팅을 넣고서 알파 채널까지 체크를 하고 배경이 사라진 게 보이죠? 이 상태로 저장을 해도 되겠고요. 나는 좀 컴퓨터가 성능이 좋다 그러면 Path Tracing으로 해서 max sample 적당히 집어넣고 GI clamp도 적당히 낮춰주고 여기서 또 알파 채널까지 체크를 하고 배경까지 없애주고 따로 저장을 하면 되겠습니다. 렌더링 버튼을 딱 누르면 내가 렌더링 설정한 곳에 파일이 생겨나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버터 녹아내린 모양은 완성을 했습니다. 자, 앨범 커버를 완성해야겠죠? 포토샵과 일러스트레이터 모든 상관이 없지만 저는 에펙에서 진행해 볼게요. 애프터 이펙트로 이동해 봅시다.
자, 이렇게 애프터 이펙트로 왔습니다. 여기서 파일을 그대로 불러오면 되겠죠. 불러온 파일을 아래로 끌고 가서 composition 아이콘이 있어요. 여기 세 번째 있는 아이콘이고 여기에 마우스를 놔주면 되겠습니다. 배경이 없는 채로 들어와졌기 때문에 배경을 집어넣어야겠어요. 그래서 Layer, New, Solid 단색을 적용할 겁니다. 실제 앨범에서 컬러를 이렇게 picker로 뽑아도 돼요. 그 다음에 OK, 순서를 바꿔줘야겠죠? layer 순서를 단색이 아래로 가게. 자, 이 버터 모양에 테두리를 넣어줄게요. 검은색 테두리, 흰색 테두리. 여기다가 하나를 복사를 한 다음에 컨트롤 D를 눌러서 하나 복사한 다음에 이 아래에 있는 로고에다가 오른쪽 클릭하고 Layer Style Stroke를 넣어줄게요. 두 개로 복사한 이유는 좀 이따가 알 수 있을 겁니다. 이 상태에서 Stroke 옵션으로 들어가서 검은색으로 바꿔주고 사이즈를 좀 두껍게 놓을게요. 이 검은색 선에 굵기 변화를 줄게요. Effect 검색을 할 건데 오른쪽에 검색창에서 LIQ까지만 쳐도 Liquify라는 게 검색이 됩니다. 이거를 끌고 와서 여기 지금 작업하고 있는 로고에다 집어넣을게요. 여기 보이는 이 손가락 모양, 손가락으로 찌르는 모양 같은 거를 선택을 하고 붓 크기를 어느 정도 키워주면 이런 동그라미가 나오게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문지르면 이런 식으로 모양이 변형이 되죠. 굵기를 다 다르게 조금 조금씩 맞춰줄게요. 실제 앨범 커버와 얼추 비슷한 모양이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두 개를 복사한 이유는 이것 때문이에요. 위에 있는 로고는 원본 상태를 유지를 해줘야 되고 아래에 있는 거는 모양이 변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위에 있는 거를 눈을 껐다 켰다 해볼게요. 이렇게 껐다 켰다 하면은 위에 덮어져서 깔끔하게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 게 보이죠. 자, 이 두 개의 로고를 선택하고 Ctrl Shift C 단축키를 누르면 Precompose라는 걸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오른쪽 클릭하고 밑에서 다섯 번째 있는 Precompose를 눌러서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하나로 합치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얘는 버터니까 하나로 합치고 여기다가 오른쪽 클릭하고 Layer Style에 Stroke를 다시 적용할게요. 그러면 이 합쳐진 버터 그림에 새로운 테두리가 생기면서 흰색 테두리를 이렇게 하나 더 넣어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하면 버터 그림이 완성이 됐습니다. 위에다 글자를 놓고 아래에 심볼을 놓고 마무리하면 되겠죠. 실제 앨범과 비슷한 위치에 배치를 해주고요. 크기를 좀 맞춰주고 이 그림은 아래로 좀 내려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앨범 커버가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굉장히 쉽게 만들 수 있었죠? Volume Builder를 활용한 그런 모델링이었고요. 에펙에서 마무리까지 해봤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해주신 여러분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